의정부성모병원 재활팀 팀장을 하고 있는 유남욱이라고 합니다. 재활의학과 의사의 소개로 알게 되었고요. 그 H ROBOTICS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그 H 로보틱스의 기능이라든가 그 뭐 상세의 내용을 갖다가 살펴보고 아 조금 관심이 가게 돼서 그래서 어 알게 되었습니다. 우선적으로 상지와 하지를 같이 쓸 수 있다는 것에서 가장 큰 기대를 모았고, 그리고 어 홈페이지에서 본 기능 중에 저항운동과 저항보조운동 그리고 수동운동을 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가장 큰 매력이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니 그 기능들이 환자한테 적합적으로 그 가능할 수 있게끔 적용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큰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타사 재활 장비는 어, 단순한 수동운동이라든가 아니면 운동이라든가 하는 그런 단순한 기능에 적합돼서 환자한테 운동을 시켜주는 부분이 있지만, 리블레스는 다양한 기능, 뭐 수동운동, 능동운동, 능동보조운동, 저항운동 등 여러 가지 기능을 갖다가 여러 부위에 순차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는 부분과, 그리고 환자한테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단계별로 조절해서 재활을 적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블레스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급성기에 있는 환자분들한테는 급성기에 맞는 운동, 수동운동이라든가 보조운동을 갖다 적용할 수 있고, 그리고 약간 회복이 된 상태에서는 환자한테 저항운동이라든가 능동운동을 갖다 적용을 해서 환자 상태에 따라서 단계별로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코로나 시대에 맞춰서 그 가정에서 환자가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온라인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을 할 수 있고, 환자한테 적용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리블레스 같은 경우는 고가의 장비에서 구현하고 있는 그런 기능들을 갖다가 컴팩트한 사이즈의 장비에서 구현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나 의료진이나 모두 매력적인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 외상사고나 교통사고로 인한 환자들이 그 많이 오는데, 그런 환자분들한테 초기 재활에 필요한 어, 수동운동이라든가 뭐 운동 보조 운동을 갖다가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크고요. 그리고 스포츠 손상이나 뭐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무릎 손상 같은 그런 손상 환자들에 대해서 저항운동할 수 있는 부분들이 큽니다. 특히 환자 상태에 맞춰서 그 강도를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자세라든가 환자 부위에 따라서 어, 선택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큰 매력이고, 환자 특히 그 여러 환자들한테 적용하고 지속적으로 적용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리블레스 처음 봤을 때 디자인이라든가 그 기능 면에서 상당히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실제로 접해서 사용해 본 결과 가격 대비 효율성 가치가 상당히 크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고가에서 장비, 그 일억이 넘어가는 고가 장비에 구현하고 있는 그 능동 보조 운동이라든가 그리고 환자 상태에 따라 힘을 조절해주는 그런 기능들은 충분히 다른 의료진이나 환자들한테 추천을 해도 무방할 정도로 훌륭한 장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